재생 버튼을 눌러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파플스노메 커맨더 거3타이베리움워 사막 GDI 북유럽에 왜 독일이라고 안 하고 그냥 북유럽 그대로 가지 슈트트가르드라는 곳으로 우리가 갈 예정입니다. 네. 미넨을 미넨에서 성공적으로 앙 아픔한 건 아니고 열심히 도망간 건데, 그다음에 슈트트가르트에서 아군 병력들을 구출하고 반격을 해라. 그런데. 코만도 한 명으로 플레이하는 미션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플레이하면 될것 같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Rem 시작. 외견상으로 시트터카르드는 외계인이 완전히 정확한 가, 가운데 생존자는 있지만 외계인 병력으로 인해 고립된 것으로 보입니다. 엘리트 코만도가 가까스로 공격을 빠져나왔기 때문에 이 코만도를 잘 명령을 내려갖고 생존 유닛을 결정한 다음 이 군사력을 동원하여 외계인 기지를 파괴하십시오. 엔지니어링 팀을 잘 사용하라. 네, 우리. 응, 우리 꼬마, 꼬만도 그래서 여기 사방팔방에 우리 편들이 고립되 있으니까, 걔네들을 구출내자 까요 에일리언들이 네, 요 기지를 보호하고 있으니까 파괴하라 하는데 아마 이게 m c v 가 아닐까? 엔지니어가 엄청 많네요. 네. 일단은 맨 처음으로, 어이? 전투루퍼도 고립돼 있고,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전투루퍼 구하고, 이거는 최 마지막이죠? 마지막이요. 자격봉도 구조해야 되고요. 오케이. 뭘부터 해야 될까? 잠깐만요. 너무 지금 분기가 많아서 누구 루트를 타야 될지 모르겠네요. 일단 우리 저격병부터 구하러 가볼까요? 어, 어 보형 군대. 네. 우리 우리 저격병 분대가 고립되어 있으니까 아, 어디가 숨어? 그코만도드를 그래. 사용해서 외계인 트라이포드가 뭔지 모르겠지만 그거를 제거하라. 어디 있는데? 이, 얘네들, 얘네들 이거 있잖아요. 이거 이게 그 보병들을 한 방에 죽이는 이상한 유닛들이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말로 표현하기가 참 어려운데 아무튼 이 정체불명의 외계인들하고 싸우는 게저 제로로서는 상당히 상당히 부담이 많이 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구했다. 숨어. 이거 아니야? 코만도 어디갔어? 여기다. 이거 먹을래 엔진은 나중에 엔진은 나중에 음, 구하겠습니다 등급 누가 유닛, 유닛 로스트야 왜 유닛 로스트야 다 모여 집합 공격 와 잠깐만 야 저기 뒤에 뭐 있다 뒤에 뭐 있다 점프 점프 아니 컨트롤 S구나 컨트롤 S 점프 죽여 됐다. <목소리> <씨. 목소리> 꼬만두 됐다. 그다음에 우리 엔지니어 후딱 거 줄여갖고 저 머리 먹어버립시다. 엔지니어 구출. 네, 엔지니어 이용해서 구출할 수 있을 거예요. 아 이걸 못 싸운다고? 네, 빨리요. 이거 먹을 수 없나? 이거못 먹네 네, 이거 빨리... 딱! 동쪽 발전소를 점령해서 버려진 GDI 기지를 가동하십시오 네. 엔지니어가 다 죽으면 안 되니까 알아서 잘 싸워라 근데 뭐, 싸우는 건 문제가 아니에요? 남쪽 발전소를 점령하여 <laughs> 커맨드 포스트를 점령하십시오 <laughs> 아, 네. 어, 뭐 아무튼 이것저것... 아, 여기 뭐가 많이 있구나 잠깐만요 네, 여기에 있는 애네들을 다 이렇게 구출하는 게 목적인 것 같아요 이거 먹고 주시고 와... 이렇게 공격하거든요? 약간 거신 같은 느낌인데 제가 알기로는 스타크래프트2 유닛 디자이너가 코맨드앤 컨커3에도 참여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갖고 오묘하게 그 유닛들 닮은 점이 있는 게 있는 거라고 제가 기억을 하는데 정확한 건 아니고 아마 그럴.. 그럴거에요 그런 그럴 소문에 들어봤어요 이거 다 먹자 트라이퍼드 우리 귀여운 트라이퍼드 거신이잖아 이 네, 수리 등업 등업이야 이것도? 어 수리 일단은 발전소를 먹고 커뮤니티 포스트가 우리 편이 된 됐다 구했구요 이걸 먹을 수 있으면 좋을텐데 어, 어쩔 수 없지 아! 여기 뭐있다! 먹자 잠깐만 잠깐만 우리가 지금 먹어야되는게 몇개야? 일단 이건 지가 알아서 방어가 되겠죠? 설마? 이거 달아 먹을까? 근데 이 크레이트가 등업인지 뭔지 알 수가 없으니까 어 등업이다 등업! 아싸 남 다음에 여기도 살려야겠죠? 살려야 한다 사이비랑 사이로 팔아도 되나? 아팔 수는 없네. 오케이. 나한테 무릎을 꿇어라. 잡소. 드 톱. 오케이. 나매 이것도 먹어줄 수 있을까요? 먹어도 되나? 먹어도 되겠죠? 지금 점령해야 되는 건물들이 몇 개야? 아 여기 뭐 있다. 이걸 먹자. 차라리. 네, 좋아서 먹어도 되니까 이렇게 있는 거그마 o 되어 있는 거 아니겠어요? 엔진 t t h 우 e n 여기를 지 e 여기 m 여기를 먹읍시다. 이거 뭐, 없지 여기? e engineer. I'm going to go to 들 h e engineer. i 빙 going to 다 네, 기지를 정상 작동시킬 수 있게 됐습니다. 일단은 저격병 필요할 것 같고요. 돈이 엄청 많죠? 지금 유닛이 1, 2, 3, 4, 아, 잠깐만 1, 2, 3, 4, 5, 6개니까 APC였을 도 만듭시다. 오 아, 아니네. 9개 만들어야겠네. 아, 이렇게. 다 차로 바꿔요, 애들을. 아니다. 그럴 바에는 엔지니어도 아예 이거 막 뽑자. 여 아무리 많이 있어도 모자라지 않을 것같아 저기 저격수 저격수 태워 좋지 나야 좋지 코만도 어딨냐? 여기. 코코코코 코만도 이렇게 한 명씩 타다한 명씩 타 걱정하지 말고 한 명씩 타 지구는 GDI가 지킨다 나드는 어디 갔는지 모르겠다 나드 신전을 우리가 부수긴 했지만 나드가 어딨는지 모르겠다 얘 뭐하니 밥팅아, 개밥팅, 박팅. 밥팅들아, 밥팅들아. 네, 오 멋있게 말하는데 우리랑 흘리는 피의 색깔은 다르지만 죽는 거는 똑같으니까 빨리 죽이지. 멋있는 멋있는 친구. 대충 이 정도 다 모인 건가요? 유니씨 타! 너도... 타, 어디... 어디에... t 딱 o 이렇이렇면은면은다 a y 것 같아요 전부 다 그... 태 k a 맞지? k a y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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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k 들은 이러면은 네 전부 다 트럭에 탔어요. 터져. t 탔어. 이제 s e n g i n e 시다 아, 여기 엔 e Are you the e n g i 가자. e r 작 후속작, g o 작처럼 엔지니어 태우면은 o t 되면 좋겠는데 그런 건 없으니까 n g i n e e 우리가 조금 더 강력한 저거를 만들었 o 니까 n g i n e e r I got e n g 게 n e e r I got engineer. I

하자. 그 다음에 수류탄 병 둘, 셋 하나, 둘, 셋 아, 아니에요 됐어, 이 정도면은 뭐, 먹고 사는데 문제는 없을 거예요 우와! 이거 뭔디, 이거 뭔디 이거 뭔디 아, 센데요? 됐어 별 문제 없어 별 문제 없어 뒤로 빼 뒤로 빼! 뭐 온다 뭐 온다 뭐 온다 이거 먹을 수 있냐? 등업이냐? 등업 이것도 등업이냐? 이거 먹어 누가 먹어 자신 있는 사람 먹어 어다 그다음에 이쪽으로 밑으로 내려갑시다 쭉 밑으로 내려가요 와! 우사방팔방에서 난리가 났군 APC를 더 만들죠? 어 수류탄 분병 많이 했어도 좋으니까아 얘네들은 기지 점령은 못하나? 수류탄 던지는 애가 한명도 없어 지금? 그럴 리가 없는데? 나 되게 많이 뽑아왔는데? 아, 어, 얘네들 또 뭐가 있어 미사일 군데야 세? 쎄 얘네들 빈통 없냐? APC 빈거 없어? 어 쭈구리? 건 워커 이름이 딱 그.. 잘 싸우고 계신건데 그 다음에 엔지니어 한명 버리고 얘기다가 태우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여기 발전소를 먹어버립시다 쭈아! 쭈아! 음파 발생기 쭈아! 음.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엔지니어 엔지니어 더 필요해 어. 엔지니어 밑으로 가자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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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에한 명씩 태워요 하나 둘셋넷 다섯 하나 둘셋넷 다섯 <laughs> 일단 여긴 가면 냅둬도 되겠죠? 님들이 세다니까 이것도 먹을까? 잠깐만 너무 너무 멀리 왔니? 한명 있다 먹고 와야지 뺏어 와야지 냠냠 먹어야지 얍 야, 뭐지? 게걔 뭐지? Personal c a r r e r Personal carrier. All right, guys. All right, guys. Hey, s o t g r e a d y when you r I put you y the door. I t o u by the d o o I put y e I put o u the door. t o u by the d o u t you by the d o r I p t you b the door. I put y u y the d o o I put you by the d o t you h e door. I u t you by the d o I p u you y t e door. I p you by the door. I put you by the door. I put you by the door. I p u 다 you by the door. I put y o 기고 y the door. Oh, t 됐나? 네, 여기도 병사가 있고 일단 구출할 수 있는 건다 구출해봅시다 강하다! 나는 강하다 그리고 엔지니어 타고 있는 APC 거수 나다 싶으면 나와라 이거 먹어주시고 이거, 이거, 이거 먹어주시고 이걸 먹습니다 유닛 로스트래 뭐가 유닛 로스트야 o 네. 기 n 도 완성이 됐고 o s e 업그레이드 y 할 u sir. Now let's go kick some ass. Okay, let's go kick some ass. Let's 오 강해, 강해, 아주 강해. 니들 니들 강해라. 오케이. 등업 등업이냐, 체력업이냐, 어 돈이네요. 얘네들은 <laughs> 술탄병 공격을 안 받나? 받는데? 그다음에 얘 내려서 얘 내려서 이걸 먹어요. 그럼 남쪽 네전략복구 죠 그러면 좋았어 그다음에 마지막 끝냅시다 끝장 보자 끝장을 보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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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쇼시쇼쇼 간다 다들 가자 뭐 없다 이제 모든 것이 끝났어요 잘 싸우죠 우리 애들이에요 우리 애들 잘 봐주세요 트라이포드 너의 너너 너네 너네 기지였던 것을 공격해라 배신의 아이콘 큰 트라이포도 삐졌어 이겼다! 휴. 어떻게 너드랑 싸울 때가 더 힘드냐 그래서 이렇게 미션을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외계인들을 몰아내야 된다는 우리 지구인들의 크나큰 의지가 적군들의 사기를 마음껏 빼고 있네요 쉬움이긴 하지만 닫겠다! 야 다행이네 뭔가를 못 찾았지만, 끼긴 깼어요. 그 다음 미션이, 어, 슈트트갈드 말고 퀼든인데, 이건 나중에 플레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셨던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